꾸러기 선생님이야. 누구라고?
선생님.
꾸러기 선생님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우리 처음 만난 사이 아니잖아, 그치? 네. 일 년 동안 만났다? 네. 그치? 네. 너희들 몇 살?
한 살.
여섯 살이야. 한 살이 어떻게 지금 배울 수 있겠니? 한 살은 엄마랑 같이 있어야 된다. 알겠지, 우리 친구들이요? 네. 하지만 우리 친구들, 꾸러기 선생님은 우리 친구한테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 왜? 꾸러기 선생님은 어, 우리 친구들을 존중해 줄 거예요. 왜? 존중을 받으면서 자란 친구들은 남을 존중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남을 무시하면서 자란 친구들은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무시하게 됩니다. 자, 방정환 선생님 아세요?
네.
네, 방정환 선생님의 어린이날 선언문에 있습니다. 어린이들을 존중하지 마, 어린이들을 내려다보지 마시고 쳐다보아 주세요. 네, 그러면 어, 방정환 선생님 말씀을 깊이 새겨 듣고 여러분들을 존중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일어서 하면 여러분들은 방정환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야 방정환 선생님이 좋아하지 않으실까요? 네, 여러분 방정환 선생님이 어디 계신지 아세요? 아시는 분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 저기 인사동, 인사동 거기 맞은편 저, 저쪽인데 네.
어디요? 청계천에 계실까요? 인사동 거리? 그쪽에, 그쪽에 계시죠? 인사동 거리에 방정환 선생님 동상이 있으셨나요?
이렇게 써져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선생님 뭔가 아실 것 같아요. 이 자세가 뭔가 저, 저, 저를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는 이런 자세입니다. 네. 방정환 선생님 어디 계신지 아세요?
또, 아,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어디로 돌, 집으로 돌아가셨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은 아실 것 같습니다. 방정환 선생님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돌아가셨는데.
어디로 돌아가셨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언제 태어나셨죠? 자, 그럼 빨리 일어나서 알려드릴게요.
오, 오월 오일 날.
네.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섰다면 방정환하고 일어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방정환! 네, 방정환 선생님이 일제시대 때 태어나셨고요. 서른세 살의 나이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어린이날을 제정하시고요. 어린이 인권 운동에 앞장서시고 문화운동에 앞장서시다가 어린이들을 두고 가니 잘 부탁하고 하면서 동지들한테 서른세 살의 나이로 돌아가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가셨지만 일제시대 때 태어나셔서 빛을 발하지 못하셨죠. 만약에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에서 태어나셨으면 아마 어, 세계 최고의 어린이들의 아버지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정환 선생님의 돌아가신 그 나이를 어, 저는 이 삼십삼 에 새겼고요. 그래서 어, 영원히 어, 우리 방정환 선생님의 뜻을 이어받아서 우리 어린이들한테 빛이 되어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자.